Weaken, 약화시킵니다. 얘의 목적어는 its host예요. 숙주란 뜻이에요. 그리고 and로 연결됐고, 아, and가 아니고 rather than이죠. 라기보다는, 뭐라기보다는 kill. Kill의 대상은 its host예요. 똑같은 거 두 번 쓸 필요 있을까? 한 번만 쓰는 거예요. 공통의 목적어죠. 그래서 줄여 쓰고 이걸 빼버리고 weaken rather than kill its host 한 번만 쓰는 거예요. 되셨죠? 그래서 죽이는 대신에 죽이기라기보다는 죽이지는 않고 뭐 한다고? 약화시킨다고. 왜냐? 이유는 간단하죠. 기생충이 내 몸에 있는데 우리 기생충 없는 사람 없어요. 누구나 기생충이 있는데 그 기생충이 날 죽이면 걔는 어디서 먹고 살아? 내가 죽으면 안 돼. 걔 입장에서는. 안 되는 거죠. 영양분만 빨아먹는 거예요. 말 알아듣겠어요? 다음.